안녕하세요, JunNingu 준닝구입니다. 제일 먼저 구독자 천 명 정말 감사합니다. 제가 처음 방송을 시작했을 때 정했던 커다란 목표를 드디어 이루게 돼서 벅차오르더라고요. 앞으로도 제가 지금까지 그래왔던 것처럼 꾸준히 채널을 성장시켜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제가 커뮤니티에도 글을 올렸듯이 저도 스트리머이기 이전에 한 명의 시청자로서 다른 유튜브 채널에서 Q and A 하는 거를 되게 많이 보고, 그리고 스트리머로서는 그런 Q and A를 하는 게 굉장히 부럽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해보고 싶다라는 생각이 들었는데 질문이 좀 모일까라는 걱정은 있었는데 영상 하나가 뽑힐 정도로 많이들 달아주셔서 답변을 해보고자 합니다. 정말 많은 분들이 이렇게 축하 메시지 남겨주셔가지고 축하해주신 분들 모두 감사드리고 Q and A 한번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처음부터 이 질문을 받아가지고 굉장히 당황스러웠는데요. 제가 확실하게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검은색과 빨간색 체크무늬입니다. 만족하셨나요? 자, 우리 다음 질문. 본업이 따로 있으신가요? 일단은 학생이긴 합니다. 학생이긴 한데 제가 정말 운이 좋아서 만약에 전업 스트리머를 할 수 있는 기회가 생기면은 전업 스트리머를 하고 싶을 정도로 방송 일이 되게 재밌는 것 같아요. 자, 다음. 왜 이렇게 귀여워요? 그건 제가 캠을 안 켜서 그렇습니다. 다음. 몇 살이신가요? 어... 나이 많아요. 네, 나이 많은데 무려 리그 오브 레전드 프로 선수들 중에 전설적인 원딜러 룰러 선수와 동갑입니다. 근데 전 실력이 왜 그따구냐고요? 조용히 하세요. 다음 분, 사미라를 플레이하는 유저로서 존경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말씀해 주시는데 저도 열심히 티어를 좀 더 올리려고 어, 랭겜을 돌리고 있는 만큼 그래도 한 다이아 중위권만 찍어도 그래도 사미라 좀 한다는 소리 하고 다닐 수 있지 않을까 싶긴 하네요. 자, 일 번 유튜브를 시작한 계기가 궁금하다고 질문 주셨는데 사실은 그렇게 밝은 이야기는 아니에요. 자세한 건 이야기하기가 조금 힘들고 간단하게 이야기하자면은 어, 현생에서 많이 힘들고 안 좋은 일이 있었어가지고 거기서 도망치다시피 방송을 하게 됐는데 그게 이제 보람차고 영상 편집 같은 것도 해보면서 점점 늘고 이러는 게 재밌어서 계속 하다 보니까 애정도 쌓이고 열심히 해나가고 있는 중에 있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번에 구독자 천 명 찍은 게 저한테 더 의미가 큰 것 같아요. 뭐 사실 자세한 이야기를 제가 풀어드릴 수도 있긴 한데 이거는 제 채널이 훨씬 더 커진 다음에, 막말로 제가 전업 스트리머를 해도 될 정도로 커진 다음에야 옛날 일을 돌이켜보면서 이야기한다는 느낌으로 풀어보고 싶네요. 그날이 올진 모르겠지만 열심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은 사미라를 한 이유가 뭐냐고 질문 주셨는데 제일 먼저 제가 방송을 시작한 게 요네가 나오기 조금 전이었나? 그때쯤 제가 시작을 했을 거예요. 근데 아무래도 방송을 처음 그냥 아무런 준비도 없이 맨땅에 해보고 싶다라는 생각만으로 시작을 했고, 그러다 보니까 아무래도 조회수도 잘 안 나오고 방송 시청자는 한 명 있으면 많은 거였어요. 화제성을 끌어올릴 수 있는 게 뭐가 있을까 하던 찰나에 요네가 출시가 됐거든요. 그래서 저도 요네를 건드려보기 시작했어요. 미드 요네가 아니라 원딜 요네로. 근데 아무래도 이게 한계가 있더라고요. 일단 요네 원딜 자체가 원딜로서 쓰기가 굉장히 힘든 게 맞고, 설령 조합을 맞췄을 때 좋다고 해도 그렇게 같이 조합을 맞출 사람이 항상 있어야 하니까 아 이거는 못하겠다 싶더라고요. 그러던 와중에 사미라가 출시가 됐어요. 처음에는 사실 그냥 와 완전 내 스타일이고 재밌겠다 그런 생각도 하기는 했는데 그래도 신챔인 만큼 조회수가 잘 나올 거다라는 생각이 제일 컸죠. 제가 사미라 출시 전에는 이것저것 다 했었거든요.
근데 사미라가 나온 이후에는 그냥 사미라 밖에 안 하게 되더라고요. 너무 재밌어가지고. 그러다 보니까 여기까지 왔네요. 그리고 화이팅! 감사합니다. 자, 다음 분. 좋아하는 음식이 무엇이고 롤 말고 무슨 게임을 하시는지 궁금합니다. 좋아하는 음식 같은 경우에는 어 여기 제 머리 위에도 있습니다. 제가 가장 좋아하는 음식은 새우튀김이에요. 그리고 여담으로 제 캐릭터를 보시면은 머리 위엔 새우튀김이 그리고 후드에는 딸기우유가 그려져 있는데 이게 각각 제가 제일 좋아하는 음식 그리고 제가 가장 좋아하는 마실 것, 이거를 컨셉으로 캐릭터를 만들어 봤었어요. 그리고 롤 말고 제가 다른 게임들을 사실 건드리는 건 되게 많아요. 메이플 스토리, 배그, 최근에 핫한 팰월드도 했었고요. 전에 핫했던 발더스 게이트 쓰리도 했었고 지금은 더 이상 잘 안 하지만 레식, 아 몬스터헌터도 열심히 했었다. 몬스터헌터 월드랑 몬스터헌터 라이즈랑 이거 두 개 다 되게 열심히 했었어요. 그 이외에도 던그리드라던가 건파이어 리본이라던가 이런 로그라이크, 로그라이트라고 하나요? 로그라이트 게임도 되게 좋아했고요. 뭐 이것저것 건드려본 거는 많은데 그것들은 제가 실력이 뛰어난 것도 아니고 보는 사람 입장에서 재밌게 하기도 힘들다라고 생각을 해서 그냥 순수히 내 스트레스 푸는 용도로 즐기는 경우가 많아가지고 방송용으로는 적합하지 않다라고 생각을 해서 제가 방송에서는 거의 롤만 하는데 그래도 언젠가 다른 게임들도 한번 건드려보고 싶네요. 자, 다음 분. 얼공 계획은 없으신가요? 그리고 첫사랑 이야기 해주세요 이러시는데, 자, 일단 얼공 계획은 없습니다. 제가 방송에서 장난삼아서 십만 구독자 찍으면 얼공 할지도 뭐 이런 식으로 이야기를 했었는데, 아니 지금 이상하게 계속 잘생겼다 잘생겼다 해주시는 분들이 있어가지고 캠을 키기가 너무너무 무섭거든요. 정말 너무 무서워요. 다시 한번 확실히 말할게요. 제가 잘생겼다는 생각이 드는 이유는 제가 캠을 안 켰기 때문입니다. 저는 절대 잘생기지 않았어요. 자, 그리고 첫사랑 이야기 같은 경우에는 제가 방송에서 썰을 그때 한번 꾸준히 방송 찾아와 주셔가지고 첫사랑 이야기 해주세요, 첫사랑 이야기 해주세요 하시는 분이 한 분 계셨어가지고 방종하기 전이었나? 썰을 제가 풀었던 적이 있어요. 그거를 다 이야기하자면은 그렇게 재밌는 이야기도 아니고 오래 걸려서 그냥 세 줄 요약해드리겠습니다. 일 번 어렸을 때 좋아하던 누나가 있었다. 이 번 커서 다시 만나서 고백했다. 삼 번 그 누나는 남자친구가 있었다. 비지엠으로는 장범준의 노래방에서를 틀어주세요. 근데 그년 남자친구가 있었지 그것은 내 실수. 하, 다음 분. 자, 언제부터 잘생겼나요? 잘생긴 적이 없습니다. 목소리는 어떻게 잘생겼나요? 이거 다 필터 빨임. 닐라도 다시 하실 생각 없나요? 닐라는 제가 사미라 이후에 나온 챔피언들 중에서 가장 내 손에 맞고 마음이 가는 챔피언 중에 하나인데 이상하게 닐라를 했다 하면은 게임이 많이 이상해지더라고요. 닐라가 안 좋은 게 아니라 이상하게 닐라만 하면 게임이 잘 안 풀려. 그래서 최근에는 손이 잘 안 가지만 그래도 언제든지 꺼낼 여지는 남겨두고 싶어요. 딸기우유 vs 새우튀김 둘 중에 하나를 꼭 선택하라 하면은 전 딸기우유. 얼공해 주신다니 기대할게요 이러시는데, 자, 다음 분. 아니 이건 뭐야 미친.
블러 처리해놨는데 왜 이거 이름이 다 보이는 것 같지? 이분 질문들은 굉장히 난감한데 일단 일 번은 내가 대답할 수 없는, 아니 이거 무슨 구독자 천 명 기념으로 채널 폭파하는 거냐고, 이 말이 되냐고 이게. 일 번 질문은 제가 대답할 수 없는 질문이고 삼 번 질문은 제가 아까 답변을 해드렸으니까 이 번 문제밖에 남지 않았는데요. 난 지금 이십 년 넘게 모쏠인데 이런 질문에 대답을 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십니까? 어쨌든 그래도 마지막 응원 정말 감사합니다. 자, 다음 질문. 닝구님 본명이 궁금해요 라고 질문 주셨는데 제가 본명을 엄청 숨기고 싶은 건 아니지만 말하고 다니고 싶은 것도 아니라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한 가지 힌트를 주자면은 엄청난 논란이 있었던 한 연예인과 이름이 똑같습니다. 자, 다음. 닝구님 어디 사세요? 라고 질문 주셨는데 부산에 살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닝구님 귀여워요 라고 남겨주셨는데 다시 한번 말하지만 제가 귀엽거나 잘생겼다고 느끼시는 분들은 그건 제가 캠을 안 켰기 때문입니다. 명심하세요. 절대 속지 마세요. 닝구는 왜 잘생겼는가? 절대 속지 말라고! 편집 프로그램 같은 경우에는 예전에는 모바비라는 프로그램을 쓰다가 지금은 쓰는 분들이 많은 Adobe Premiere Pro를 쓰고 있습니다. 다음 분! 왜 이름이 준닝구인가요? 제 본명하고 연관이 있습니다. 제 이름에 준이 들어가는데 저는 위로 누나가 두 명이 있거든요. 그래서 어렸을 때 누나들이랑 같이 놀면서 자랐었어요. 누나들이랑 놀면서 이름을 부르는데 이게 부산에만 이런 것 같긴 한데 이름을 부를 때 흘려도 되는 이름이면 대충 발음하는 경우가 되게 많아요. 예를 들어서 민으로 끝나는 이름들 있잖아요. 민으로 끝나는 이름들 뭐가 있을까? 어, 성민. 성민을 예로 한번 들어보자면 성민아 이렇게 절대 안 불러요. 야 성민이 이렇게 부르거나 아니면은 그냥 한 글자만 부를 때도 있거든요. 야 민이 니 밥 먹나? 약간 이런 식으로. 저 같은 경우에는 한 글자를 따오는 게 준인 거죠. 준. 그래서 준이라고 발음을 하면은 누나들이 저를 준니야라고 제일 많이 불렀어요. 야 준니야, 야 준니 밥 먹어라 이런 식으로 준니야 하다가 준닝이 됐고 준닝을 하다 보니까 어떤 경위로 붙이게 되는지 모르겠지만 뭐 난닝구가 있으니까 아마 거기서 따온 걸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어느 순간부터 그 뒤에 구를 붙이기 시작해요. 준닝구가 됐는데 준닝구 자체는 발음하기가 좀 힘들잖아요. 그래서 준을 떼버려. 나중 가서는 야 닝구야 이렇게 불렀어요. 제가 방송을 처음 시작할 때 되게 중요하게 생각했던 게 이름을 검색을 했을 때 아무것도 안 뜨는 이름을 하고 싶었어요. 다른 사람들이랑 중복돼서 검색이 되지 않도록. 그래서 그때 가서 이제 깨달았죠. 야 근데 생각해보니까 닝구라는 별명은 더 이상 내 이름의 원형이 남아있지 않은데? 그래서 앞에 준을 붙였습니다. 준니, 준닝아, 닝구야 에서 따와가지고 준닝구가 된 거죠. 근데 방송에서는 준닝구라는 이름 하나로 쓰기보다는 준이 약간 성씨라고 생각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닝구님이라고 불러주시면 전 제일 좋아요. 이제 이걸로 다 답변을 해드린 것 같은데 끝내기 전에 마지막으로 구독자 천 명을 찍을 때까지 제 채널에 찾아와 주신 분들, 관심을 가져주신 분들, 방송을 봐주시고 영상을 봐주시고 댓글을 달아주시고 채팅을 쳐주시고 좋아요 그리고 후원을 해주시는 분들 모두 정말 감사드립니다. 어, 근데 질문이 하나 남은 것 같거든요. 자, 다음 분. 큐 앤 에이 언제 끝나나요? 바로 지금.